9월 19일 앉은자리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9절에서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멘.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은 이스라엘 사람 그리고 동족, 혈통, 그러니까 나와 친한 사람들 이면서 동시에 나를 핍박했었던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대한 아픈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하지만 이 9장은 그것만 이야기하고 있진 않다고 했습니다. 긍휼하심, 마음이 아프고 구원받아야 하고, 그런데 그 구원에 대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건 우리 몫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9장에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할 건 뭐냐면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권리와 다른 사람의 권리가 다 각기 다른 것처럼 피조물인 우리의 권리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권리는 확연히 차이가 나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늘 착각한다는 거예요. 아파하고 왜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할까? 왜 이 사람에겐 이런 고통이 생길까? 왜 나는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될까? 라는 걸 두고 우리의 권리가 아닌 창조주의 권리를 침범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착각하면 안 돼. 아니, 내가 누구라고 감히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너무 마음 아프지만 바로 혈통적 유대주의, 즉 혈통주의의 해체를 선언하는 본문 내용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이들이 모두 이스라엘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인 거예요. 아브라함의 혈통이지만 그 속에는 육신의 자녀가 있고 약속의 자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바로 이 약속의 자녀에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거죠. 즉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16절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럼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는 건 아닐까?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왜 내 가족은 구원을 안 해주시나? 왜 이 사람은 안 해주나? 왜 이런 고통이 생기는가? 라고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토기장이와 진흙에 대한 비유를 하면서 토기 그릇을 만드는 사람이 똑같은 진흙으로 귀하게 사용할 그릇을 만들 권리가 있지 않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건을 만들 때 그걸 만드는 사람에게 권리가 있는 거잖아요. 어떠한 모양으로 만들지, 어떠한 쓰임새로 만들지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구원받고 안 받고 자체는 우리가 감히 이건 형평성에서 어긋납니다, 공의롭지 않습니다 얘기할 자격이 없는 겁니다. 기본적인 진리는 뭐냐면 이 세상에는 아무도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었고, 그렇죠? 그래서 모두가 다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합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로마서 6장 23절에도 나와요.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진 상태로 심판하셔도 그것이 바로 공의로운 판단인 거예요. 그런데 그 멸망당해야 할 사람 가운데 하나인 너가 아닌 내가 정말 아무 자격이 없는데 구원받았다는 사실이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그게 여러분 은혜입니다. 우리가 느껴야 할 건 그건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아니 나는 저 사람을 봤을 때 아무 가치가 없어요. 그런데 나를 만나 주셨어요. 옆에 사람을 보니까 여전히 구원받지 못했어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가? 아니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나는 옆에 사람과 똑같은 죄인인데 구원받았어요. 그럼 우리 태도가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사실 옆에 사람에게, 만인들에게 우리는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느 날 베드로를 불러요. 그가 잘나서 부르셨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만났던 베드로는 한낱 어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우물가의 여인이 우물에 가보니까 예수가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상처 많은 여인 단 혼자 있을 때 예수님은 기다리시고 그를 만나셨어요. 오늘 야인성에 있는 과부는 자신의 소중한 아들을 잃어버리고 죽음의 행렬, 눈물의 행렬의 선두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을 다 뒤로 하고 그 죽은 장자를 부여잡고 울고 있는 과부 한 명을 만나요. 그걸 두고 그 군중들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 은혜를 바로 사도 바울은 절감했던 겁니다. 아, 그게 바로 나구나. 여러분, 이 글을 썼던 사도 바울이 어떻게 주님을 만났겠습니까? 사도행전 9장 1절 말씀 보면 사울은 이렇게 등장을 해요. 자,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자로. 여전히라는 게 뭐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울. 그런데 2절에는 어떻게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고 범죄를 저지르는 범죄자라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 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데 여러분, 그런 그에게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비춰지잖아요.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여러분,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교회를 박탈시키고 핍박했었던 그 사울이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삶을 살아가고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그 현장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그를 만나셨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7절 말씀을 보니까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다른 사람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요.
그냥 소리만 듣는 거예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가요. 그 뒤에 사울의 모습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음 말씀 보니까 눈은 떴으나 보지 못하고 먹지도 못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바울이 된 사울, 즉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구원의 섭리예요. 나는 보잘것없어요. 나는 정말로 여전히 여전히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그런 나를 보고 계셨어요. 우리의 이름을 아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어떻게 감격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의 친구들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 아직 예수님 만나지 못한 그분을 보세요. 여러분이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제가 다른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을 말씀으로 부르시고 오늘도 만나기 원하시는 거예요. 한승아, 한승아. 사랑하는 앉은자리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쯤에서 우리는 바울이 된 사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했었던 처음 고백을 기억해야 돼요. 로마서 1장 14절 말씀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살아가야 할 마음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빚진 자의 마음으로. 헬라인이요? 아니요. 당연한 거고요. 야만인에게도요. 지혜 있는 자에게만요? 아니요. 어리석은 자에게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요? 아니요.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도요. 우리는 빚진 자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복음을 전해야 돼요? 하나님 선택하셨으니까 다 끝난 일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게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미 구약 신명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믿는 누구라도 거부하지 않으시고 그분을 찾는 어떤 누구라도 외면하시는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택하시고 예정하셨다는 게 뭐냐면 그분을 믿는 자는 반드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이미 예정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시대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건 너희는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사람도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구원받는 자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들 가운데에서 이러한 교만이 없어지길 바랍니다. 저 사람은 왜 안 해줄까? 왜 이런 고통이 있을까? 이와 같은 근심과 번뇌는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본문 말씀에서 충분히 느끼되 가슴 아파하되 성령 안에서 가슴 아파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나를 돌아보고 나도 다른 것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구나 감격해서 빚진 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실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주 찬양하리라.